주식 거품이나 이런 쪽을 어떻게 하면 소프트 랜딩을 잘 해가느냐. 지금 저는 일 년의 그런 가, 과정에 있다.
과정이다.
채권, 미국채 금리에 대해서 시장이 또 너무 호들갑 떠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 네, 오늘 또 가치투자의 대부시죠.
대부?
서준식 교수님 <laughs> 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대부, 그러니까 가장 그 한국적 가치투자, 채권쟁이의 가장 한국적인 그 가치투자를 지향하는, 네, 우리 서준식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제 마음에 드십니까?
요즘은 국장에 몰빵하는 경제학자라고.
<laughs> 네, 저 뭐죠?
<laughs>
그 작년에 그 다들 미국으로 나, 나 갈 때도 한국장을 지키셨던, 네.
네. 네네.
지금 주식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뭐 여전히 저는 계속 풀로 가지고 있고.
풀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시죠?
네네.
네.
예.
자, 요즘 증시가 아주 요동을 쳤어요. 폭락장 나오고 미국서부터 시작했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관세 전쟁, 뭐 이것이 트리거가 되긴 했습니다만 가장 주요한 요인으로 그로 인해서 발생한 미국채 금리, 그러니까 미국채의 어떤 이 폭락, 이것이 원인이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면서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 그러니까 뭐 중국에서 일본에서 국채를 막, 응? 투매하고 있다, 이런 음모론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게 이제 미국의 약점이죠. 미국이 지금 다른 나라들의 이제 삥을 뜯으려고 그렇게 강제적인 그런 정책을 펼칠 때 뭐 자기는 그런데 약점이 없냐.
음.
그 자기들이 발행한 국- 국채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아, 그렇죠.
근데 사실은 조금 줄어들기는 한 것 같아요. 한 십 년 전만 해도 어, 삼십 대 중반이었다면 지금은 보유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후반대 뭐 그 정도로 계속 조금씩은 줄고 아무래도 중국이나 어, 일본이나 조금씩 팔기는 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지만 여전히 많은 그 국채를 보유하고 있고 이거는 뭐 당연히 미국의 약점이고 그 약점을 어, 상대방 두드려 맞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렇게 무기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어, 주위 사람들도 알고 다 알고 있는 거죠.
네. 음.
예.
그러게요. 이번에 주식시장 그 폭락 이럴 때도 우-, 나는 거기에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네.
트럼프 대통령 이렇게 호언장담했다가 국채 시장이 흔들리니까 그냥 바로 뭐 구십 일 관세 유예 이런 조치들이 확 튀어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뭐, 그 굉장히 국채 금리를 낮추는 게 트럼프 입장에서는 훨씬 어, 유리한 국면으로 생각하고 있을 건데, 이거는 자기가 생각한 거하고 완전 반대의 효과니까 어, 당황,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런데 지금도 사실은 이게 중국 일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기보다는 약간 선행매매 같은 것 같아요.
음.
다른 어떤 펀드라든지 뭐 이티에프 이런, 이런 쪽에서 자금의 순환이, 야 이러면 채권 시장이 위험하다라는 걸 그걸 먼저 인지하고, 어, 빠져나, 빠져나간 채권 자금 때문에 그 일시적으로, 어, 금리가 상당히 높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만약에 중국이나 일본이, 어, 실제로 이렇게 미국채를 매도하기 시작한다면, 어, 얼마나 큰 충격이 있을까라는 걸 충분히 이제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음.
예.
네, 하긴 뭐 규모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예.
국가, 중국과 일본이 가지고 있는 국채가.
네. 네네.
근데 이 국채가 왜 금융시장에서 이렇게 영향력이 큰 것이고 왜 이렇게 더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지는지 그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뭐 미국채 금리가 세계 자금의 방향을 움직이는, 움직이는 신호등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최근에, 아, 최근 몇 년간 미국의 채권 금리가 상당히 높았잖아요.
네.
어, 높, 높으면, 어, 달러가, 강달러가 유지가 되고요. 금, 그 금리를 바라보고, 어, 자본 시장으로 돈들이 달러로 많이 들어왔죠. 왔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아니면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어, 자금이, 어, 미국 시장으로 많이 이동하는, 어, 그런 과정을 겪었고, 그, 그 지금은 조금 너무 과도할 정도로 미국 자본 시장에 돈이 지금 마-, 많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또 국채 금리가 그렇게 뭐 높아질 경우 세계 자금의 이동이 또 더 계속 안 그래도 지금 치우쳐 있는데 더 치우쳐, 치우칠 수 있다는 뭐 그런 우려도, 어, 있겠지만은, 또 두 번째로는 이게, 어, 그 미국 정부로서는 부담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어, 그 비용이 계속 증가하고, 어, 그렇게 하면 지금 미국은 다른 문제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자.
다른, 뭐, 다른 문제, 뭐 경제 부분이라든지 뭐 고용이라든지 이런 건 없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미국의 문제는 너무 좀 그런 이 미국 쪽에 돈이 몰리면서 발생한 좀 일부 거품들, 주식 거품이나 이런 쪽을 어떻게 하면 소프트 랜딩을 잘 해가느냐.
네.
지금 저는 일련의 그런 가-, 과정에 있다라고 보고 있기는 한데요.
과정이다.
어, 그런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정부의 부채, 부채 문제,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어, 이 부채 문제를 어떻게 하느냐라는 그런 문제가 미국에도 중요하고, 어, 그게 당연히 세계 경제에도 중요한 문제인데, 어, 그게 미국 금리가 너무 그렇게 과도할 정도로 튀어버리면, 어, 그 문제 해결을 하기가 참 어려워지는, 어, 난망해지는 그런 상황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무기인 거, 미국에 아픈 충격을 줄 수 있는 무기라는 걸 확인은 했지만 중국과 일본이 과연 그 무기를 쓸 수 있을 것이냐.
네. 네.
왜냐면 쓰는 순간 자기도 손해를 큰, 어, 재산상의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만한 전략적 가치가 있다고 보세요?
어, 그거는, 이거를 막, 자, 공격, 지금부터 공격이야 해서 뭐 마구 의도적으로 팔아내는 것보다는 사실 그 일기 트럼프 정부 때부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미국채 비중이 해외 비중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네.
중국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한, 어, 전체 외국인 보유의 한 십 퍼센트 정도일 것 같은데, 그렇게 점차, 점진적으로, 어, 그런, 그렇게 해외 투자가 줄어들고 있고, 어, 그렇다면, 어, 금리, 미국의 금리 수준이 그렇게 적정 금리보다 그리고 미국이 의도하는 금리에 비해서 좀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또 중간에 물량이 뭐 이게 꼭 굳이 이건 공격이야라는 게 아니더라도 무기로 활용하는 게 아니더라도, 어, 채권을, 어, 매도할 때는 또 시장에, 어, 충격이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예.
자, 그렇다면 만약에 그 어떤 그러한 현상이 벌어졌을 때 혹은 아니면 그러지 않더라도 시장의 불안감으로 인해서 계속 이 미 국채에 대한 이 투매가 일어나서 자꾸 이 가격이 폭락하기 시작한다면 미국의 그 재무부 혹은 연준이 결국은 사주거나 어떤 금리 인하를 하거나 어떤 조치들을 하지 않겠냐, 이것이 또 시장이 가지고 있는 기대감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laughs> 좀 미국 재무부에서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재무부는 또 그게 일종의 또 비용이 될 수 있는데, 어, 그런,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연준이 같은 경우도 뭐 금리를 낮춰주고 싶지만은 이런 마찰적 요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고 뭐 그런 문제들이 산적한 가운데에서는 어, 그렇게 채권 쪽에 뭐 양적 완화를 한다거나 금리를 급격하게 낮추거나 하는 그런 액션을 취하기는 오히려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지금, 지금 트럼프 정부의 액션으로는.
음.
예, 그래서 저는, 어, 그, 어, 미국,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지금 방법은, 어, 일부 그 금융기관들의 그 국, 국채 보유에 대한 그 위험 비율, 위험 비율 같은 거를 좀 조정해 주면서, 어, 좀 국채는, 어, 아, 비아이에스 비율에서 조금 완화시켜 줄 테니까, 어, 조금 더 사도 돼.
음.
뭐 이런 식의 그런, 그런, 어, 규제 조치, 뭐 그 정도 말고 직접 그런 비용을 코스트를 들이면서 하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어쨌든 기준금리가 지금 사 점 오인가요? 그렇죠. 미국의 기준.
네.
이 정도 수준이면은 만약에 이 국제시장이 흔들렸을 때 파격적인 어떤 금리나 코로나 직후에 이렇게 할 만한 금리적 그 어떤 그 상황? 이것이 연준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은 되는 거죠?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여력은.
어떤 지금 경기 부분은 이렇게 지금 마찰적인 요인들이 생기면 지금 경기 침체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경기는 나빠질 건데 또 이 문제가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 인플레이션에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 또 정책, 정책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 지금 연준이 입장에서는 금리 낮추는 그 방향성을 어, 그렇게 강하게 펼칠 수는 없는 쪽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네.
지금 관세가 <laughs> 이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을 어, 예, 잡을, 예, 잡, 잡을 수 있는 데는 연준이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지금 그, 저도 뭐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그 트럼프 정, 지금 정부의 정책 이 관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
자기를 막 자해하면서 <laughs> 어, 돈 뜯으려고 하는 뭐 그런, 예, 그런, 예, 뭐, 야, 너 돈 가진 거 좀 있어, 좀 내놔봐 하면서 자기를 막 때리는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음, 그러네. 나 자해하면서. 어,
그래서 이거는 저는 사실은 저는 뭐 제 입장에서는 일종의 해프닝이다.
정도로?
이거, 이거 계속 지속되기는 어려운 거고, 이런 마찰적인 부분이 좀 있으면서 어떻게든 해결이 돼, 될, 될 거고, 어, 우리, 제가 그, 정말 저렇게 가, 가면, 저, 그렇게 하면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는 불리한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저는 그게 결론적으로는 지금 트럼프 정부가 원하는 쪽으로 가기는 힘들 것이다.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중국이 버티기로 들어갔고, 그리고 뭐 베센트 장관도 아, 설마 중국이 이렇게 큰 손해를 보면서 하지는 않을 것이다.
네. 예.
이렇게 좀 낙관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국채를 투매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런가요?
예.
네네. 예.
하여튼 그러한 이러한 시각들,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봉합 정도로 갈 것이다. 지금의 좀 복잡한 그 이 상황들은.
네. 네. 좀 뭐 그렇게 되어야 되겠죠?
음.
자기.
그렇죠. 안 그러면 진짜 큰 일이 나겠죠.
<laughs> 네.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재무부가 이제 뭔가 이제 개입을 해야 되지 않겠냐. 연준은 말을 안 들으니까 뭐 이런 시장의 이야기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재무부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있나요, 지금?
네. 네. 글쎄요. 저, 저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금융기관들에 대한 그런 규제를 조금 채권을, 채권의 그 비- 위험 비중 뭐 이런 걸 조금 조절해 준다든지 뭐 이런 거 말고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한, 음. 하긴 뭐 어제 그, 그 채권 담보 비율을 넓, 넓혀준다고, 그러니까 더 많이 매입할 수 있게 그러니까 검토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뉴스가.
예. 네네. 그런 쪽으로. 네네. 네. 하지만은 직접 어떤 액션을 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연준은 파월 의장은 내년이 임기 말기인데, 임기 만료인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전쟁 이것으로 촉발된 여러 가지 경제 상황 혹은 압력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계속 중립적 입장을 취할 거라고 보시나요?
지금으로서는 어쩔 수 없죠. 예. 지금, 예, 지금 제가 연준이 의장이라도 <laughs> 이거는 만약에 관세 실행하면 금리를 올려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음, 오히려 낮추는 게 아니라.
예. 네. 네네.
음, 그렇군요.
하여튼 이러한 상황들 때문에 지금 달러 가치가 뭐 인덱스 백을 깨고 내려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데, 이런 어, 달러 가치의 하락 어떻습니까? 이것이 어, 미국이 신뢰도, 이것이 globally 깨지는 하나의 징조, 패권이 약해지는 징조로 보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기축통화로서의.
뭐 지금 뭐 중국과 경쟁 속에서 저는 뭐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과정 중에 하나라고는 보고 있고요. 사실 그 미국의 달러가 너무 좀 최근에 고평가돼 있잖아요. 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저는 지금의 고평가된 달러가 어느 정도 좀 추스려지는 게 맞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오히려 지, 지금, 지금 방향으로 가는 게 아, 좀 맞지 않을까. 약달러를 제가 생, 제 생각에는 트럼프도 원하고 있지 않나요? 그쪽도 뭐 약달러는 원하고 있고, 어, 그래서 요거는 뭐 그렇게 달러가 약세로 가는 거를 가지고 뭐 미국이 약해진다 뭐 이렇게 보, 본다기보다는 요 과정을 통해서 좀 그런 불균형이 조금 요거는 추스려질 수 있는 요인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달러 원하고 있죠. 음, 그러니까 이건 뭐 신뢰 뭐 이런 큰 범위로 볼 게 아니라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의 그 가치 조절이 일어나는 것으로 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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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약달러는 뭐 그 정도로 보고 있고요. 오히려 뭐 그 정말 그 관세 문제 이거 심각해진다면 어, 그, 그때의 그 달러 약세, 어, 약세는 좀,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지만은 지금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아직은 아니다.
예.
어떻습니까? 지금 그 재무부 혹은 연준이 국채 매입을 해야 되지 않냐라는 시장의 어떤 이야기, 그리고 또 가능성, 이게 좀 자꾸 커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가능성을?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거를, 그걸 네, 강하게 실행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와 똑같은 할 수 없다. 그렇다면 어, 어쨌건 뭐 이렇게
그리고 사실 지금 채권 금리가 조금 그러니까 뭐 사 퍼센트 초반대에서 뭐 시-, 뭐 십 년짜리 기준으로 할까요? 뭐 그걸 한다면 사 퍼센트 중반 정도도 아직 살짝 튀었는데 지금 한 이, 삼 년 정도 되는, 어, 기간 동안 미국 국채 금리는 굉장히 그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한 사 점 네. 음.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채권, 미국 채 금리에 대해서 시장이 또 너무 호들갑 뜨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 그냥 박스권에서의 하단 정도인데.
그래서 예, 지금 금리를 기대하는 수준이 갑자기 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는 걸 기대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 지금 뭐 약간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 그전에도 충분히 많이 자주 오르락 내리락 거렸던 그 금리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상황인데 뭐 이것 때문에 뭐 재무부가 채권을 매입을 해야 된다 하고 뭐 그 연준이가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 저는 좀 그, 그렇게까지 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자율적으로 시장에서 일단은 지금 최근에 움직인 그 박스권을 뚫고 더 큰 폭으로 어, 움직임이 있다면 좀 심각해, 심각성이 커지겠지만은 지금 뭐 어느 정도 그 안에서 지금 현재 수준에서 이렇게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거는 그렇게 크게 요거 자체로 우려해야 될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예.
음. 그렇다면 이로 인해서 발생되는 미국 증시도 뭐 폭락하고 뭐 변동성이 하루에도 뭐 장난이 아니니까 이런 것들, 이거는 그냥 이나, 지나가는 해프닝 정도로 봐야 된다.
네.
미국 증시도 이렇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일단 미국 경제에 대해서는 해프닝으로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저는 전에부터 저는 좀 계속 주장했던 게 가장 저보고 시장에서 걱정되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 뭐 미-, 경제나 이런 부분 다 괜찮은데 문제가, 어, 미국 증시 버블이다.
네. 음.
이거를, 어, 너무 이 버블을 계속 유지하기는 어려우니까 소프트 랜딩 하면서 좀 점차적으로 좀 value가 좀 꺼지는, 어, 그래서 너무 고평가된 부분에서 좀 벗어나는, 어, 이런 시점이 올 것인데, 어, 그럴 때 내가 어떤 식으로, 어, 액션을 해야 되는지 참 그거는 좀 걱정이다, 이런 말씀을 자주 드렸거든요.
음, 네.
근데 저는 지금 보면 이게 일, 일단은 조금 일종의 해프닝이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경제에 크게 장기적으로는 영향을 끼치는 쪽은 아닌 것 같고요. 하지만 증시는 뭐죠? 울고 싶은 사람 뺨 때리는 식으로, 어, 어느 정도 조정을 해서 소프트 랜딩 하는 쪽으로 가는 쪽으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뺨 때린다. 음.
그, 그러니까 그, 그 전제는, 어, 이 관세 정책도, 어, 어느 정도, 어, 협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수그러질 쪽으로, 수그러지는 쪽으로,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근데 그 미국 재무장관이죠. 베센트는 강달러 정책을 지지한다. 우리 트럼프 임기 내내.
네.
어, 이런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공언을 했었는데 시장이 안 믿는 것 같아요.
네.
트럼프는 그래도 약달러를 원할 것이야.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무역 지금, 지금 너무 그 자본시장은 미국에 치우쳐져 있고 또 무역 수지 차원에서 지금 그 달러는 그렇게 유리한 쪽은 아니거든요. 아니, 아니라서 뭐 이건 이런 것도 급격한 움직임을 원하지는 않겠지만은, 어, 지금보다도 더 강한 쪽의 달러 정책은 펼치면 계속 부담이 가는 거죠.
음,
예, 사실은 지금 계속 야, 너희 나라 회사 우리나라에서 생산해, 어, 우리나라에서 공장을 지어, 이런 쪽으로 그 강달러의 그 부작용을 조금은 어, 그 해소를 하는 듯 하지만은 이게 전반적으로 이런 강한, 강한 달러 구조에서 그 무역 수지 같은 경우 그런 것들 쪽에서는 계속 그 마이너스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어, 과도한 국면을 좀 벗어나서 좀 추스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그렇다면 앞으로 이 환율, 지금 이제 한 천사백삼십 원대까지 뭐 전후로 내려온 것 같은데 앞으로의 환율, 거기에 따른 이 금리의 변화 어떻게 보세요?
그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달러는 좀 약간 하향 안정화되는, 전, 저는 가치 투자자이기 때문에 비싸다 싸다 이걸로 저는 판단을 하잖아요.
음. 그 살지 말지는.
그래서 그것도 그렇지만은, 어, 비싼 국면에서는 이제 다시 정상적인 가격으로 회귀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항상 말씀을 어, 드리는데, 아직도 여전히 미국 달러는, 어, 비싼 국면이고 적어도 좀 천삼백 원 초반까지는, 어, 조금 제가 앞으로 향후 한 일 년, 어, 일, 이 년을 본다면 그, 그런, 그 정도까지는, 어, 내려오는 게 맞고, 그렇게 내려간다면 또 가장 또 부담스러운 쪽이 유럽이거든요.
네. 음, 좀 내려올 것이다. 음.
어, 유럽도 지금 최근에, 어, 상당히 그 강세, 유로화가 강세를 보였는데, 어, 이것도 함께 저, 저는 좀 천사백, 지금 천육백 원 정도인가요?
네.
어, 그런 것들이 천사백 원대로, 어, 그렇게 조금 하향하는 쪽으로 움직여 가는 게 맞을 거다. 지금 서로, 어, 미국이나 유럽의 그 경제, 어, 체력이나 이런 걸 고려했을 때는 뭐 그, 그 정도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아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이야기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만약에 금리 인하 혹은 유동성 완화 정책을 내놓는다면 어, 증시에는 일단 이것이 호재가 될까요?
네. 네.
아니면, 어, 오히려 악재가 될까요?
글쎄요, 저는 그런 액션은 잘 없을 거지만은 만약에 있다면 그렇다는 거죠. 그러-, 그러면 관세 문제가 불거, 계속해서 심화되고, 그다음에 이런 거를, 어, 추스르기 위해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고, 이런 상황은 만약에 온다면, 어, 저는 좀 굉장히 좀 심한 인플레이션 충격이 있지 않을까.
네. 오히려 시장은 그거에 대한 우려로 더 안 좋아질 수 있다.
네, 우려가 또, 예, 그리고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그게 추세적이고 장기적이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다시 상황 때문에 다시 올라, 금 인상을 시킬 수밖에 없다.
네. 네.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예, 이, 그렇게 한 거는 아마 좀 연준의 실책이다라고 평가하는, 평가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요 국채 금리, 미국채 금리와 관련된 일련의 여러 가지 상황들, 그 다음에 그 앞으로의 이 상황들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 것인가에 대한 그 전망을 해본다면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좀 그렇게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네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군요.
네, 그리고, 그리고 미국채는 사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몇 년째 이제 박스권에 있잖아요.
네.
그 박스권에 있는데 그 이게 이거를, 어, 저는 이제 전부터 이 정도 박스권에 계속 유지된 될 것이다라고 보았던 이유가, 이유가 제가 전에도 보면 금리의 급격한 어, 금리 인하는 없을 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사람 시장은 굉장히 과도하게 어, 인하를 생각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런, 그런 부분이 일단 미국의 잠재 성장률 같은 게 한 사 퍼센트 정도 지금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물가도 그렇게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이런 형국에서는 어, 금리 수준 자체를 그 사 퍼센트 이하로 내린다든지 하기가 조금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어렵고 그, 그렇지만은 또, 어, 금, 그 장기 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 갔을 때 그걸 또 미국, 미국 그 경제가 그, 그거를 견딜 수 있는 체력이냐 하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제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만-, 만약에 장기 금리가 오 퍼센트 정도까지 갔을 때는 좀 매수를 검토를 하고 사 퍼센트 정도까지 가면 뭐 보유하거나 장기적으로 보유하거나 아니면, 어, 좀 매도하거나 뭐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다라고 봤는데 요 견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아요.
음. 음.
계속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어떤 마찰적 요인 때문에, 어, 금리가 급격하게 이 박스 밖으로 튄다면 오히려 그 반대 매매를 좀 하는 반대 생각, 그러니까 너무 오르면 좀 매수를 하고, 어, 너무 갑자기 금리 인하를 갑자기 한다거나 하, 하면서 장기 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한다면, 어, 그때는 좀 매도하는, 어, 그런 식으로 박스권 전략을 계속 유지하는 게, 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